테니스를 처음 시작할 때 가장 큰 고민 중 하나는 바로 라켓 선택입니다. 테니스를 배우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지만 어떤 라켓을 선택해야 할지 막막했던 기억이 떠오르네요. 라켓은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테니스의 즐거움을 배가시키고 실력을 향상시키는 데 큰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요소예요. 하지만 막상 매장에 가보면 브랜드도 많고 무게, 그립감, 소재 등 고려해야 할 요소가 너무 많아 오히려 더 헷갈릴 때가 많죠. 특히 초보자에게는 라켓의 무게, 크기, 그립감 등이 경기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신중한 선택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테니스를 처음 시작하는 분들이 꼭 알아야 할 라켓 선택 기준과 함께 입문자들에게 적합한 라켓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테니스를 처음 시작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자신의 체력과 스타일에 맞는 라켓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테니스 라켓의 무게는 스윙의 속도와 정확성, 그리고 피로도에 영향을 미칩니다. 일반적으로 라켓 무게는 이백오십 그램에서 삼백이십 그램 사이인데 초보자는 이백칠십 그램에서 삼백 그램 사이의 가벼운 라켓을 선택하는 것이 좋아요. 너무 무거운 라켓은 팔에 무리를 주고 너무 가벼운 라켓은 공의 반발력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적당한 무게를 찾는 것이 중요하죠. 헤드 크기 역시 중요한데 초보자는 백에서 백십오 제곱인치 정도의 미드 플러스 또는 오버사이즈 헤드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라켓은 sweet spot이 넓어서 초보자가 공을 맞추기 쉽고 자신감 있는 타구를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윌슨 일일이 에스큐 이백구십오 그램 테니스 라켓입니다. 이 라켓은 입문자와 초보자에게 특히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우선 이백구십오 그램으로 비교적 가벼운 무게 덕분에 라켓을 오랜 시간 사용해도 손목에 무리가 덜 가고 손쉽게 스윙할 수 있습니다. 초보자가 스윙하는데 부담이 적고 피로도도 낮춰줘서 테니스를 처음 접하는 분들께 추천해요. 이 제품의 헤드 사이즈는 백십이 제곱인치로 넓은 편인데 초보자가 공을 맞히기 쉬운 sweet spot이 넓어 실수를 줄이고 정확한 타구 연습을 하기 좋아요. 또 이 라켓은 알루미늄 프레임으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실내외 테니스장에서 모두 사용하기 적합합니다. 초보자용 라켓에서는 프레임의 소재와 안정성이 매우 중요한데 이 제품은 알루미늄의 견고함 덕분에 가격 대비 우수한 내구성을 보여줍니다. 다만 케이스가 포함되지 않아 별도로 구매해야 하는 점은 아쉽지만 초보자용 라켓으로 가성비가 훌륭해 강력 추천할 만한 제품이에요. 제품에 관심이 생기신다면 영상의 댓글란을 확인하세요. 다음으로 추천하는 제품은 바볼랏 이보크 백이입니다. 이 라켓은 무게가 약 이백칠십 그램으로 가벼워 초보자들이 손쉽게 스윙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어요. 그라파이트 소재의 프레임 덕분에 내구성이 좋고 가벼운 무게로 인해 장시간 연습해도 손목에 부담이 덜 가는 것이 특징입니다. 특히 미드 플러스 사이즈의 헤드는 넓은 sweet spot을 제공해 공을 맞추기가 쉬워 초보자에게 자신감을 심어줍니다. 또한 이 제품은 라켓 전용 케이스가 포함되어 있어 이동 및 보관이 편리해요. 초보자용 라켓에서는 케이스가 포함되지 않은 경우가 많은데 바볼랏 이보크 백이는 이런 불편함을 덜어주는 제품이에요. 디자인도 깔끔하고 세련돼 테니스 입문자들 사이에서 인기가 많답니다. 세 번째로 추천하는 라켓은 요넥스 AQNBK G two입니다. 요넥스는 테니스 라켓 브랜드로 유명한 만큼 품질 면에서는 믿고 사용할 수 있는 브랜드입니다. 이 모델은 이백육십 그램의 가벼운 무게와 isometric 헤드 형태 덕분에 초보자들에게 적합해요. isometric 헤드란 일반적인 원형 헤드와 달리 사각형에 가까운 형태로 설계되어 sweet spot이 더 넓고 타구 정확도가 높아지는 장점이 특유의 정밀한 설계 덕분에 안정감 있는 스윙이 가능하며 초보자나 중급자 모두 사용하기 적합합니다. 네 번째 추천 제품은 낫소 에이스 이지 브이투입니다. 이 제품은 가성비 좋은 입문용 라켓으로 유명한데요. 무게는 이백구십오 그램으로 가볍고 넉넉한 헤드 사이즈 덕분에 초보자들이 공을 맞추기 쉽습니다. 또 오렌지 컬러의 세련된 디자인은 남녀 모두에게 잘 어울리고 전용 케이스가 포함돼 있어 이동과 보관이 편리합니다. 스트링 패턴도 안정적으로 구성돼 초보자들이 다양한 스타일의 타구를 연습하기에 적합합니다. 낫소 에이스 이지 브이는 저렴한 가격에 불구하고 내구성과 성능 면에서 만족스러운 결과를 보여줘 가성비를 중시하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제품은 던롭 LX 천일십오입니다. 이 라켓은 이백오십오 그램으로 매우 가벼운 무게와 백십오 제곱인치의 넓은 헤드를 갖춘 제품으로 초보자들이 사용하기에 적합한 모델이에요. 특히 넓은 sweet spot 덕분에 공을 정확히 맞추기 쉬워 초보자들이 타구 실력을 키우기에 좋아요. 그라파이트 소재로 제작돼 내구성이 뛰어나고 케이스가 포함돼 이동과 보관이 편리한 점도 초보자들에게 추천할 이유 중 하나입니다. 테니스를 처음 시작하는 입문자에게 맞는 라켓을 찾는 것은 단순히 장비를 사는 과정이 아니라 테니스라는 스포츠의 첫걸음을 더 즐겁고 성공적으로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과정이에요. 오늘 소개한 다섯 가지 라켓은 각각의 장단점이 있으니 자신의 체력과 그리고 예산에 맞게 선택해보세요. 테니스는 꾸준히 연습하면 할수록 즐거움이 커지는 스포츠입니다. 잘 맞는 라켓과 함께 테니스의 매력을 충분히 느껴보시길 바랍니다.